안녕하세요, 고릴라dicar입니다. 오늘은 그 시청자분께서 요거는 이제 올뉴 카니발입니다. 올뉴 카니발. 올뉴 카니발인데 요 핸들 아래쪽 로어 커버, 요게 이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기스가 많이 납니다. 기스가 많이 나서 이제 요거를 교환하기 위해서 탈거 영상을 부탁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른 차도 크게 뭐 로어 커버 탈거 쉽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요게 이제 만약에 기스 났거나 하면은 이제 히팅 건을 달궈서 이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 시청자분께서는 이제 많이 이제 스크래치나 뭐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요 교환을 원하셔서 교환 영상을 좀 제작해 주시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로어 커버 탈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로어 커버는 일단 말로 설명드리면 여기 사이드 이 대시보드 사이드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를 여기 보면 홈이 있습니다. 여기 일자 드라이버를 껴서 제끼신 상태가 제끼시고 탈거를 해주시면 여기 스크류가 하나, 둘, 세 방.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밑에 고정 볼트, 그 다음 요거만 3개 정도만, 3개, 아니 4개, 3, 4개 정도만 탈거를 하시면 쉽게 요 카바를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렇게 요 밑에 로어 커버 교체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와 요 주먹 드라이버, 요 주먹 드라이버만 있으시면 이렇게 쉽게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 사이드 카바 쪽에 아까 설명드렸듯이 요 사이드 카바를 이렇게 일자대로 제껴주시면 이렇게 사이드 커버가 탈거가 됩니다. 탈거를 하시고 여기 이제 바디 외자 쪽을 이렇게 탈거를 하시면 요 볼트 스크류 하나, 둘, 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아래쪽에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 총 4개만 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쪽 하나, 이쪽 둘, 셋, 네 개, 네 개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요 왼쪽 이 사이드 카바 쪽을 풀겠습니다. 이렇게 바디 외자, 요걸 바디 외자라고 합니다. 바디 외자. 그래서 드라이버로 이렇게 사이드 쪽 하나 풀어주시고 둘. 이런 주먹 드라이버도 하나 있으면 괜찮습니다. 긴 거 있으면 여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주먹 드라이버, 이렇게 길이 조정하는 주먹 드라이버도 있습니다. 이거 하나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둘, 둘, 그 다음에 3개 풀르고 마지막 4개. 자, 이렇게 4개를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4개, 사이드 왼쪽, 왼쪽 3개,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 하나 해서 토탈 4개를 풀어줍니다. 4개를 풀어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쪽 요 고정 키가 있습니다. 고정 여기 키, 뭐를 살짝만 이렇게 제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껴주신 상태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잡아당겨 줍니다. 여기도 밑에도 잡고 이렇게. 그러면 이 커넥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여기 OBD 단자와 이 커넥터, 이 커넥터가 이게 이제 주유 커넥터입니다. 이거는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 커넥터를 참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 일단 여기 OBD 커넥터를 드라이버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좌우로 눌러주시면 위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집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주유구 쪽 요거를 드라이버를 넣으셔서 이렇게 제껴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다 로어 커버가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이 로어 커버 같은 경우는 뭐 자동차 부품 대리점에서 내 차에 차대 번호만 넣으시면 쉽게 구매하셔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으로 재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잦은 스크래치에서 기스가 많이 납니다. 조금만 되어 있으면 뭐 히팅 건으로 녹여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거 플라스틱 재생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은 이것도 조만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제 새 거를 구해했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 화스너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화스너 위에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게 이렇게 여기 빠져가지고 요 안에 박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빼셔서, 이제 새 거에는 모든 게 다 달려 있겠지만 혹시 뭐 빼서도 탈거하시거나 작업하실 때는 요 화스너, 또 이제 새 신품에는 다 껴져 있는데 요게 또 혹시 몰라서 껴져 있는데 꼈을 때 안 들어갔을 때 이런 것들은 요 구멍마다 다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끼실 때는 분해의 역순, 분해의 역순. 자, 이렇게 여기 연료 주입구, 그 다음에 OBD 케이블, 자기진단 커넥터, 이렇게 그냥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HUD 작업을 이거는 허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뭐 안 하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제가 작업을 한 것 때문에 이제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위쪽을 딱 맞춘 상태에서 주먹으로 이렇게 쳐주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다 들어가면 다 조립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크류만 3방이 아니라 4방, 4개를 이렇게 쪼아줍니다. 자, 이렇게 쪼아주시고, 다음에 사이드 쪽 하나, 둘, 셋, 넷, 4개, 사이드 쪽 3개, 이렇게 스크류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쪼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커넥터를 다 연결했는데 요 주요 버튼 같은 경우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body measure가 빠진 상태에서 사이드 커버를 끼시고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ody 외자를 이렇게 홈에 맞춰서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로어 커버를 누구나 쉽게 이렇게 작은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로어 커버를 쉽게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diycar 요 로어 커버 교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 좀 더 노력해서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는 고릴라diycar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